막대 하나, 막대 하나, 산이 되고요. 쑥! 막대 둘, 막대 둘, 토끼가 되고요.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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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대 셋, 막대 셋, 하트가 되고요. 막대 넷, 막대 넷, 문어가 되지요. 막대 다섯, 막대 다섯, 무엇을 만들까? 막대 다섯, 막대 다섯, 예쁜 꽃이 되지요. 꽃처럼 예쁜 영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멋지게 예배 자리에 모였나요? 지금부터 토끼 한 마리가 찬양하며 시월 첫째 주 영유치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교회 학교 깡총. 고양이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야옹! 외나무 다리 건너 야옹! 언덕을 넘어서 야옹! 시냇물 지나서 야옹! 즐거운 교회 학교 야옹! 킹콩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쿵쿵! 외나무 다리 건너 쿵쿵! 언덕을 넘어서 쿵쿵! 시냇물 지나서 쿵쿵! 즐거운 교회 학교 쿵쿵! 시월의 바이블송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찬양할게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시월의 주제송 하나님이 하하하 함께 찬양할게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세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기뻐하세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나를 보고 멋지다고 칭찬하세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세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기뻐하세요. 하나님 사랑 사랑해요 이야기할 때 하나님이 나를 보고 멋지다고 칭찬하세요.
하나님 나라 어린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노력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 될래요 다짐하며 찬양할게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웃으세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하하하하 기뻐하세요. 하나님 말씀 말씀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나를 보고 멋지다고 칭찬하세요.
몸과 마음을 정돈하고 예배 시작해 찬양할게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하시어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예쁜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한 주간 우리가 건강하게 보낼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번 주는 저희가 추석이었습니다. 추석임에도 불구하고 코로나로 인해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가 속히 코로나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해주시옵고 모두가 모여서 예배드리고 찬송드릴 수 있는 그런 기쁜 날이 하루 속히 오기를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 아이들, 우리 영유치부 어린이들 어느 곳 어느 자리에서든지 보석과 같이 빛날 수 있는 존재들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재밌고 신나는 말씀 속으로 출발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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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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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큐! 말씀 속으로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삼 장 구 절 말씀. 아멘. 만약 하나님께서 친구들에게 네가 갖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나에게 말해보거라. 내가 너에게 그것을 주마. 라고 말씀하신다면 친구들은 무엇을 말할 것 같아요? 장난감? 아니면 맛있는 과자? 그것도 아니면 예쁜 옷? 하나님께서는 한 왕에게 똑같이 물어보셨어요. 과연 이 왕은 무엇이라고 대답했을까요? 전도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외치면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말씀 속은 준비! 동, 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이 사람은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은 아빠 다윗 왕에 이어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했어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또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했어요. 하루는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갔다가 밤이 늦어 잠이 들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의 꿈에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솔로몬아, 솔로몬아, 네가 갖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나에게 말해보거라. 내가 그것을 너에게 주마. 솔로몬 왕이 대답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를 왕으로 세우셨지만 저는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그러니 제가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구한 것을 듣고 크게 기뻐하셨어요.
하하하하하. 솔로몬아, 네가 네 자신을 위해 구하지 않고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혜를 달라고 하는구나. 내 너에게 그 누구도 가지지 못한 최고의 지혜를 주마. 그뿐만 아니라 네가 구하지 않은 것까지 더 많은 선물을 주겠다. 하하하하하. 하나님께서는 솔로몬 왕에게 지혜도 주시고 다른 복도 주셨어요. 오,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 잠에서 깬 솔로몬 왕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솔로몬 왕에게 두 여인이 찾아와 재판을 부탁했어요. 왕이시여, 저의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 저 아기는 제 아기인데 이 여인이 자꾸 자신의 아기라고 우깁니다. 아닙니다. 왕이시여, 저야말로 억울합니다. 저 아기는 분명 제 아기입니다. 두 여인은 한 아기를 두고 서로 자신의 아기라고 말했어요. 두 여인의 말에 솔로몬 왕이 말했어요. 두 여인 모두 자신의 아기라고 하니 어쩔 수가 없구나. 여봐라, 칼을 가지고 오거라. 칼로 저 아기를 쪼개어 두 여인에게 반쪽씩 나누어 주어라. 네, 왕이시여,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왕의 말에 한 여인은 행복해하며 말했어요. <laughs> 역시 지혜로운 왕이시라니까. 왕이시여, 말씀하신 대로 아주 정확하게 똑같이 둘로 나누어 주십시오. 이에 반해 다른 여인은 몹시 슬퍼하며 말했어요. 왕이시여, 명령을 거두어 주십시오. 제가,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기를 저 여인에게 주셔도 좋으니 제발, 제발 아기를 살려만 주십시오. <laughs> 그 순간 솔로몬 왕이 말했어요. 정녕 엄마란 아기를 걱정하고 아기의 안전이 우선일 것이다. 따라서 아기를 살리려고 한 저 여인이 진짜 이 아기의 엄마가 틀림없다. 여봐라, 이 아기를 저 여인에게 주고 거짓말을 한 여인에게는 벌을 주어라.
솔로몬 왕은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지혜로 아기의 진짜 엄마를 찾을 수 있었어요. 솔로몬 왕의 지혜로운 판결은 널리 알려지게 되었고 지혜의 왕 솔로몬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은 평화가 가득했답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성경 퀴즈 풀어봐요. 첫 번째와 두 번째 퀴즈는 다른 그림 찾기 퀴즈예요. 주어진 두 개의 그림을 보고 그림의 다른 부분을 찾아주세요. 첫 번째 그림이에요. 다윗 왕의 아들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되었어요. 자, 이제 그림이 변할 거예요. 그림아 변해라, 얍! 다음 두 그림의 다른 부분은 어디일까요? 정답 확인해 볼까요? 우와, 잘했어요. 두 번째 그림이에요. 솔로몬 왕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다시 한번 그림아 변해라, 얍! 두 그림의 다른 부분은 어디일까요? 정답 확인해 볼까요? 잘했어요. 마지막 퀴즈는 길찾기 퀴즈예요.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어요. 솔로몬 왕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선물에 도착할 수 있도록 길을 찾아주세요. 준비, 시작! 모두 길을 찾았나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와, 잘했어요.
영유치부 친구들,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나요? 크고 멋진 성을 구했나요? 띠띠, 아니요. 아니면 번쩍번쩍 엄청나게 많은 금은 보화를 구했나요? 띠띠, 아니요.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구했어요. 백성을 잘 다스리는 것이 자신을 왕으로 세워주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임을 알았기 때문이었지요. 우리도 솔로몬 왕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할 수 있길 원해요. 그래서 우리도 솔로몬 왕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하나님의 어린이들 되길 바래요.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했어요. 우리도 솔로몬 왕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생각하는 영유치부 되도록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도 솔로몬 왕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영유치부 되도록 두 손 꼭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우리 작은 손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받아주세요. 정성껏 드린 헌금을 위해 함께 기도할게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를 주시니 감사해요. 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작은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드립니다. 드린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일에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드린 손길들 기억하여 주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물된 동산처럼 넘치는 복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송 찬양하면서 시월 첫째 주 영유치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똑똑똑똑 문 좀 열어주세요. 똑똑똑똑 문 열었더니 예쁘고 멋진 예배 자리 지킴이 모두 모두 잘했다고 짝짝짝. 오늘도 예배 자리에 함께한 우리 친구들 모두 칭찬해요. 축복해요. 우리는 지금 고유의 명절 추석을 지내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추석 명절을 맞아 온 가족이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나요? 윷놀이도 하고 송편도 먹었어요? 이야, 정말 즐거웠겠어요. 이번 추석에는 코로나로 인해 힘들었던 마음들이 사랑하는 가족들을 만나 다시 힘을 얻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특별히 멀리 할머니, 할아버지 댁에 간 우리 친구들은 오가는 길 조심하고요. 운전대를 잡으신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럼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품 안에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지내다가 다음 이 시간에 예배 자리를 통해 다시 만날게요. 우리 친구들 모두 안녕!